예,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니콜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니콜라가 조금 어제 조금 올랐네요. 근데 다른 장이 조금 전체적으로 빠져가지고 아이온큐도 실적 발표는 했는데 실적 발표한 것 치고는 뭐 빠졌어요. 어제 좀 빠지고, 그러니까 이게 매출은 올랐지만 아무래도 요거 주당 순이익이 조금 빠지다 보니까 똑같았는데 이것도 뭐 좀 안 좋게 받아들인 건지 유튜브를 제 이제 점점 이제 <laughs> 우리 채널은 점점 산으로 가기 때문에 이제 한 이 분대에서 다 끝나더라고요. 제가 하고 싶은 게 그냥 이 분 안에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유튜브로 보실 때 기술자, 그러니까 얘는 어떤 엔지니어적인 부분이다, 아니면은 좀 기술쟁이다. 하여튼 기술자, 그러니까 기술자라기보다는 저는 요즘은 이제 뭐 후디니 뭐 석세스 페인트 뭐 이런 거 이제 그런 어? 교육 영상 같은 것도 좀 보는데 제가 이걸 봐보니까 그렇잖아요. 이제 주식 저번에도 그랬잖아요. 주식 채널도 아니 그러면 잘하는 사람이 주식 채널로 이렇게 초보 이런 거 입문편 이런 거 해주면 좋잖아요. 근데 사실상 이거는 어 뭐 사고 팔고 이런 기본적인 어떤 툴 그런 거를 빼고 이걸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. 뭐 스타트업이 어떻다. 뭐 어 그다음에 저기 에스앤피 오백 주식 중에서도 좀 등치 큰 거 위주로 좀 매매를 해야 된다. 이거는 다 개인적인 성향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거 알려주기도 쉽지 않고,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기술자 영상을 많이 보라 이거예요. 기술자 영상. 그러니까 기술자, 기술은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. 뭐 용접 기술이라든지 무슨 기술이라든지 이런. 저는 이제 그 후디니하고 요즘 뭐 맥스도 깔고 막 컴퓨터 그래픽 같은 거를 계속 보다 보니까 산업이 어떻게 흘러갈지가 대충 보이더라고. 게임 산업이 어떻게 흘러갈지. 그거 이제 뒤에 나오긴 하는데, 그래서 하여튼 보시자고요, 이제. 근데 할 얘기는 뭐 다 거시기 하지. 근데 지금 수소 트럭 이렇게 조회를 했었어요. 그 구글에다가. 그랬더니 현대차가 한 육억 원대인데 이게 아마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지금은 조금 가격이 바뀌었을 수도 있지. 육억인데 보조금이 사억이에요. 그러면 이억 정도만 있으면 살 수가 있는 거야. 지금 이런 대형 트럭 같은 경우가 제가 알기로 한 풀옵션하고 이러면은 뭐 축 달고는 삼억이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근데도 불구하고 이게 판매량이 굉장히 저조하더라고요. 판매가 안 되는 거지. 수소 트럭의 그 구글 뉴스 중에 제일 최신이 이 년 전 거예요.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지금 사람들이 별로 어, 관심이 없다 이런 뜻이지. 그래서 아, 좋은 얘기 해야지 또 조회수 <laughs> 나오는데 이게 씨 별로 안 좋은 얘기. 난 나 오억대에서 한 사억 이런 줄 알았더니 어, 그래도 육억, 판매 가격은 육억이 넘네요. 그래서 이억 오천, 뭐 이억 해가지고 사억 오천이니까 이억 정도면은 뭐 일억 오천, 일억 오천이면 사겠네. 일억 오천, 아니 한 이억 정도 들어가긴 하는데 하여튼 어 잘 판매가 안 된다. 미국 같은 경우도 최대 사억까지도 지원금이 나와요. 그러니까 아니, 니콜라는 그럼 사억을 지금 지원금을 받고 있는데도 매출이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럼 예를 들어 매출이 오백억이다 그러면 그 중에 한 삼백억 정도는 지원금인 거지. 지원금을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매출이 안 나오고 있다. 이유는 이제 뭐 알 수 없지. 뭐 한 대당 뭐 이십사만 달러 해가지고 지금 삼억 정도는 지원을 받고 있는데, 이게 하여튼 어 참, 아, 이게 좋은 <laughs> 얘기를 해줘야지 영상이 올라가는데, 그래서 엄청난 금액을 지원을 해주고 있지만 한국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한 사억 정도는 지원을 해주는 것 같아요. 근데도 불구하고 뭐 여기 드레이지용 해가지고 오십 대, 뭐 논드레이지용 해가지고 삼십 대 해가지고 팔십 대는 확보를 했는데, 매출 작년이 그때 몇, 몇 대였지? 하여튼 그만큼 좀 힘든 상황인 것 같기도 하고, 그 충전 시간은 한 이십 분 정도, 충전 시간이 이십 분이니까는 그렇게 길진 않은데, 그래서 뭐 막말로 보조금 없으면 한 대도 못 판다 뭐 이런 식으로 또 뭐 뉴스, 이거는 저는 제 생각을 쓰, 얘기하는 게 거의 없어요. 이거 다 뉴스 기사에 나온 내용을 그냥 스크랩만 하는 거라. 팔백 킬로미터까지도 뭐 대형 트럭은 갈 수 있다. 근데 수소 트럭은 현대 거 같은 경우는 오백칠십 대 정도, 오백칠십 킬로미터까지는 간다. 근데 이거는 사실 그 사이에 충전 트럭, 저희 충전소 있으면은 되니까 충전소가 문제인 거죠. 그리고 뭐 서울시, 창원시, 충주시, 부안시 해가지고 한 네 대 정도는 납품을, 어, 시범 운행을 했다. 그 내-, 내용이고, 천 대를 발주를 받았지만은 이 뉴스가 <laughs> 옛날 뉴스를 갖고 왔는데도 별로 좋은 내용이 없네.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으니까 그냥 그거라도 긁고 와야죠. 뭐 천 대를 공계약을 계획을 발표했는데 뭐 백구 대밖에 안 됐다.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는 지금 오 톤 이상 그 화물에는, 어, 수소밖에는 확장을 안 한 것 같고, 근데 지금 목표 대수를 보면은 여섯 대, 백 대에서 다시 열다섯 대니까는 이 지금 보면은 요거는 최신 자료가 맞는 것 같아요. 일월 십이일인 거 보니까 열한 대 보급했다. 국내 같은 경우도 시장이 거의 없다고 봐야죠. 시장 자체가. 뭐 초창기 또 좋게 생각하면 초창기에 뭐 배터리도 뭐 그랬잖아요. 뭐 에코프로도 뭐 엄청 힘들었다고 하는데 그런 시절인 것 같기도 하고, 하여튼 조금 니콜라도 좀 매출이 좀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, 하여튼 그리고 요즘 제가 맨날 보는 거는 저거 뭐 이렇게 쓰리디, 쓰리디 캐릭터 모델링하고 이런 거 막 혼자 그냥 그냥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. 그냥 이제 공부한 거 그냥 말씀드리면은 저는 요것도 후디니로 한 건 줄 알았거든요. 이게 이렇게 불특정한, 불특정한 이런 형태로 잡는 거는. 근데 뭐 몇 개는 사실 이거 그 ZBrush로 그냥 긁어도 되긴 되니까 요게 이제 넥슨에서 개발하고 있는 게임인 것 같아요. 넥슨을 알고 봤더니 이거는 저기 쓰리디 배경 쪽은 아니었고 이펙트, 이펙트는 원래 후디니 쓰거든요. 그러니까 이펙트 쪽인데 이 지금 보면은 피해 거짓이라고 이 네오위즈 게임인데 얘네는 어, 후디니를 안 쓴 것 같아요. 후디니 쓴 내용이 없어. 이게 좀 뭔가 이 불특정한 뭐 이런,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막 쓰는 거. 이 게임 제목이 이게 이제 외국 게임인지 뭐 리터널이라는 게임인데 이게 로그라이크라고 맵이 형태가 계속 바뀌어야 돼요. 그러니까 요번에 한 다음에 내가 만약에 죽어서 다음 판에서 똑같은 장소를 들어가면 위치가 바뀌어야 돼 이게. 근데 이게 사실상 노가다야, 노가다. 이걸 뭐냐면 잘못 이걸 똑같이 하고 얘 이런 형태를 이쪽으로 옮기려면 이거 만든 시간만큼 시간 거의 들-, 들어가요. 근데 이거를 후디니로 하면은 그냥 이렇게 뭐 몇 번 이렇게 수정 수정하면은 그냥 완성이 돼요. 똑같은 맵인데 약간 그 베리에이션이라고 조금 형태만 바꾸면은 한 열 개 만드는데 뭐, 뭐 십 분, 이십 분. 근데 이거 만드는 데는 뭐 며칠 걸리겠죠. 한번 만들어 놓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엄청 쉬워지는 거죠. 그러니까 요즘 게임 시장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어떤 그래픽 그 퀄리티가 올라가다 보니까 옛날에는 후디니 이거는 뭐 이펙트나 이렇게 뭐야 그 효과 이런 쪽에서만 영화의 쪽에서만 썼는데 이제 실사풍이 많이 나오니까 후디니를 배경에서 막 이제 쓰고 있는 거예요. 이제 원래 이런 스타일을 하려면 이건 그냥 저 ZBrush로 이렇게 어? 저 바위 같은 거 표현하면 되거든요. 근데 하나 두 개 정도는 이렇게 만들어도 되는데 대용량으로 쓸 때는 후디니가 편하다 이런 거죠. 요, 요 수치를 이렇게 바꾸면은 이렇게 똑같은 형태의 어떤 이, 요, 이런 걸 이렇게 바꾸는 걸 베리에이션이라고, 베리에이션이라고 하더라고요. 요렇게 하는 게 지금 스타일이 계속 바뀌어가고 있는 거예요. 지금 이제 시대가 엄청 좋아지는 거지. 이건 이 에이아이도 아니에요. 그냥 프로그램이야. 알고리즘 프로그램이야 그냥. 그러니까 이런 어떤 배 만드는 거라든지 요거 이제 Substance Painter라고 질감을 아주 퀄리티를 높일 수가 있어요. 이게 실제, 실제 나무같이 만들어 주는 거예요. 이, 이런, 이 뭐 어떻게 활용을 해가지고 저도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. 그러니까 Substance 이런 이렇게 이런 질감 같은 거, 이런 이렇게 막 녹슨 질감 이런 거는 이거 어떻게 다 그리고 이런 게 안 됐는데 Substance Painter라고 하여튼 뭐 그런 그 프로그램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ZBrush하고 Max하고 Substance Print 이거까지를 다 해. 신입이라도 이걸 어느 정도 해야 돼. 이, 이 사람은 바로 들어가면 이제 일을 시작해야 되니까 그런 거지. 이분 나는 경력 한 오 년 차쯤 되면은 뭐 한 사천 정도 받을래나? 근데 요거는 이제 넥슨 건데 여기 또 언리얼하고 Substance하고 ZBrush 이게 언리얼로 합쳐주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 Substance하고 ZBrush를 Max는 당연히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좀 질감 같은 거. 디아 포 팀이 지금 거의 후디니를 거의 다 쓴대요. 후디니를 후디, 거의 후디니로 돌아간대. 그리고 언리얼 엔진 같은 경우는 이게 인원 감축하고 있다 그러면은 얘가 게임 회사 전체 매출하고 그 연동이 돼 있거든요. 그러니까 게임 회사 쪽에 주식 갖고 있는 사람들은 지금 다 빼야 돼. 왜냐하면 매출이 줄어들 거를 게임 회사 전체 매출하고 연동돼 있는 매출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지금 팔아야 돼 지금. <laughs> 그래서 게임 주식은 망할 수도 있다. 그 디아블로는 어떻게 보면 섭 이거를 그 후디니로 만들었으면은 엄청 편하게도 갈 수 있고, 아 이게 내용이 이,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시, 시간이 없네. 그래서 하여튼.